안녕하세요. 진구의 불장난입니다. 우리 삶은 이 방파제 길을 걷는 것과 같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면서 앞으로 계속 나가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고요? 그냥 아무 소리입니다. 근데 막혔네. 1편으로 끝날 줄 알았던 제주 특집 2화입니다. 오늘 특집은 숙성도예요. 서울에 몽탄이 있다면 제주도에는 숙성도가 있죠. 어마어마한 대기를 뚫고 간신히 입장해서 눈앞에 들어오는 거는 가게 이름처럼 잘 숙성된 고기들입니다. 숙성도 하면 뭐다? 뼈등심이죠. 근데 오늘 뼈등심이 다 품절이라네요. 어쩔 수 없죠. 이번만은 흑삼겹살로 가볼게요. 기본으로 나오는 돼지김치찌개인데요. 딱 봐도 국물이 진해 보입니다. 제 스타일이네요. 고기 굽기 전에 직원분이 와서 백김치를 깔아주시네요. 이거는 고기랑 먹을 겁니다. 그리고 고깃집 국물, 비계로 기름칠을 해준다. 이 고기 보세요. 거짓말 조금 보태서 제 팔뚝만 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고사리. 고사리 같이 나오는 고깃집이 찐맛집이라죠? 은근히 잘 어울린다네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고기 구울 시간이에요. 숙성도는 친절한 직원분들이 고기도 구워주시고 잘라주시고 다 해주십니다. 아, 왜 이렇게 안 익는 것 같죠? 옆에서 보고 있으면 좀 빨리 구워질라나요? 고기가 제 말을 들었나 보네요. 아까 입구에 써있던 냉수침지 숙성 궁금하신 분들 손! 진공포장으로 육즙을 가둔 뒤 이중으로 냉장 숙성하는 방법입니다. 여기는 기본 구성이 실하네요. 명란을 서비스로 그냥 내주십니다. 근데 이 명란을 어디다가 쓰죠? 그 해답은 잠시 뒤에.
시간 내시면은
잠깐 배경소리에 집중해주세요.
아, 그래요? 아침에 열고 나서요?
저희가 1시 오픈이니까 네네, 그 시간대면 보통 뼈등심 뼈문지를 놨더라고요.
1시요? 아, 예. 그런가 보다.
평일 주말 할 거 없이 다 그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평일에도 계속 대기 있어가지고
<laughs> 예.
네, 아마 그러셔야.
아, 이런, 점심에 빨리 와야겠네.
고기가 다 익어가니까 요 녀석을 또 준비를 해야겠죠? 본토에서 파는 한라산은 포장도 그렇고 뭔가 다른 느낌이네요. 지글지글 익어가는 고기들. 아, 참을 수 없습니다. 고기가 익자마자 같이 먹을 수 있도록 이 한라산을 대기시켜 놓겠습니다. 꼴꼴꼴꼴꼴꼴꼴꼴.
아까 명란을 어떻게 먹는지 궁금하셨던 분들 여기서 궁금증이 풀리실 거예요. 잘 익은 고기에다가 명란이랑 와사비랑 양념에 절인 청양고추, 그리고 이 백김치.
명란 같은 경우 저희 묵은지랑 깻잎 장아찌랑 해서 준비해드릴게요.
다른 방법으로 먹는 것도 가르쳐 주시는데요.
마찬가지로 위에 와사비랑 고추 올려드리고요.
갈치속젓이랑 와사비, 아까 그 청양고추, 이번에는 고사리도 올릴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 보통 고사리 장아찌랑 묵은지랑 해서 준비해드립니다.
음.
거기다 백김치도 하나 얹고 멜젓 소스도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완성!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버섯이야? 먹으면 슈퍼마리오 되는 거야? 먹어봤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고 합니다. 다 먹었는데 뭔가 좀 부족하죠? 그래서 항정살도 시켰습니다. 비주얼부터 꼬들꼬들하고 쫄깃하게 생겼네요. 빨리 맛을 보고 싶군요. 응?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요 녀석 때문인가? 낮술이라 취하네. 그래서 된장술밥 시켜서 해장하려고요. 해장까지 야무지게 해야 진정한 낮술러죠.